야, 이씨. 이 나쁜 게임아. 디스코드나 해야지. 아, 놔. 개 빡치네. 나도 유튜브 영상 올려서 떡상해야 하는데 유튜브도 보고 싶고. 아, 그렇다면 오늘은 유튜브에서 댓글만 달아서 구독자 수를 올려볼 겁니다. 우선 채널을 만들어 줬습니다.
자, 이제부터 댓글을 달 건데 총 3가지 방법으로 구독자 수를 늘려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인지도가 적은 채널에 댓글을 다는 것입니다. 인지도가 적은 채널일수록 채널 주인이 댓글 하나하나 확인하기 쉬워서 선플을 달면 채널 주인이 구독을 눌러줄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쇼츠 영상에 댓글을 노리는 것입니다. 쇼츠 영상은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노출도가 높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댓글을 노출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조회수가 높은 영상의 댓글 달기입니다. 인기가 많은 영상일수록 댓글을 보는 사람들도 많기에 구독자를 잘 늘릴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댓글을 다 달았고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?